어, 아까 우리 이동복 선생님이 아주 좋은 제안을 하셨는데, 에, 사회통합수석이라는 그 기구를 새로 만든답니다. 사회통합이란 말이 요새 이명박 정부에서 만든 말인데, 중도실용이라는 노선을 연장시켜서 한국 사회에서 어, 이른바 좌와 우를 통합을 하자 그런 뜻으로 이야기를 했는데, 에, 지금까지 사회통합위원회를 만들어서 고건위원장이 한 일을 보니까 에, 그게 남과 북을 통합하려는 것인지 뭐 하여튼 좀 첫 사업이라는 게 바로 북한에 나무 심어주는 사업을 했어요. 그게 사회통합하고 무슨 이야기? 그것도 북한에서 어, 나무 심어주도록 할 테니까 중간에 돈을 좀 갖다 주면 좋겠다 해가지고 지금 잘 되지 않고 있습니다. 이런 사회통합을 한다면서 사회통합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들끼리 하느냐 하면은 어, 친북 좌익 세력들하고 하는 게 아니고 헌법을 지키겠다는 사람들 사이에서만 좌, 사회통합이 되는 것이고, 헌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사회 배제를 해야 됩니다. 사회 배제를. 배제해야 될 대상을 통합 대상으로 하니까 이게 뭐가 잘못된 건데, 박, 이 신문의 보도에 의하면 박인주라는 사람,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. 뭘 그 수석 비서관에 어, 내정됐다 하니까 우리 좌익 인맥 사전인, 걸어다니는 좌익 인맥 사전인 김성욱 기자가 이런 글을 올렸는데 그 내용인즉 이렇습니다. 이 사람이 아주 경력이 화려해요. 경북고등학교하고 고려대를 나왔으니까 흔히 말하는 고소영, 무슨 고려대학 나오고 소망교회 다니고 영남 출신, 거기에 해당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소망교회 다니면 딱 맞는데 그건 알 수가 없고, 여기 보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육일오 공동선언 실천 남측위원회 서울본부 상임대표를 했어요. 이걸로 모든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. 육일오 공동선언 실천 남측위원회 서울본부, 그냥 고문도 아니고 상임대표입니다. 상임대표. 육일오 공동선언 실천이라는 것은 뭐냐? 무슨 뜻으로 써 있느냐? 북한에서는 남한 적화로 써 있는 겁니다. 남한 적화. 이것을 실질적으로 번역을 하면은 어, 대한민국 적화 남측위원회 서울본부 상임대표를 했다는 그런 뜻하고 크게 틀리지 않을 것입니다. 그 하는 행동도 그게 맞춰서 했는데, 예컨대 육일오 공동선언 국가기념물을 만들자. 아니, 육이오 기념일이 있는데 육일오, 육일오 사변 기념일을 또 만듭니까? 육일오 사변 기념일을. 그 다음에 엔엘엘 문제가 제기가 되니까 북한에서 엔엘엘 문제를 제기한 것은 획기적인 것이니까 그것을 받아줘야 된다. 뭐 요런 이야기를 하고, 그 다음에 또 희한한 운동을 했습니다. C Korea 되찾기 운동이다. 이게 뭐냐? 코리아는 케이 오 알 이 에이인데 C로 고치자. 대한, 남, 국호를 C로 고치자. 씨오 코리아로 고치자. 요게 무슨 음모냐? 대한민국이란 말을 없애자는 겁니다. 이게 바로 대한민국. 그래서 그런 운동을 좌파들이 합니다. 씨오 코리아, 코리아 뭐 이런 걸로 하자. 요런 운동을 하고, 더구나 이라크전 파병 반대 운동을 했습니다. 이라크전 파병 반대. 이것은 노무현이가 이라크전을 파병을 하는데 그게 반대했으니까 노무현을 좌파라고 하면은 이자는 극좌 아닙니까? 극좌. 그 노무현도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은 이건 극좌 아닙니까? 그래서 이천삼 년 사월 십일, 사월 일일 광화문 세종문화회관에서는 미국의 이라크 침공 반대를 위한 시민대회가 열렸는데 흥사단 시민단체 사회단체 위원장 자격으로 참가한 박 씨는 자신이 낭독한 성명을 통해서 수많은 이라크 국민의 희생을 감수하면서까지 후세인 정권을 강제로 교체하려는 것은 세계 민주시민으로서는 결코 용납할 수 없는 미국과 오만의 독선이라고 주장을 했어요. 이 사람이 청와대에 들어가게 돼요. 또는 제가 읽어준 이 사람이 혹시 다른 사람이라서 동명이인이었으면 참 좋겠어요. 동명이인. 그러니까 돌아가셔서 할 일이 많습니까? 인터넷에 댓글을 올리고 전화 다 있지 않습니까? 청와대 전화 찾으셔가지고 대통령 부속실 바꿔달라고 하시든지 해가지고 전화를 하십시오. 혼자서 하시지 말고 최소한 열 명한테 하셔가지고 그 열 명이 또 열 명을 만들도록 해가지고 이걸 반드시 저지를 해야 되겠습니다. 이거 저지하지 못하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? 우리는 이명박 대통령과 결별을 선언해야 돼요. 결별 선언하기 전에 우리 최선의 노력을 하는데 이것 이상의 노력이, 당면한 노력이 없습니다. 그래서 박인주 이 사람에 대한 기록은 조갑제닷컴에 올라가 있으니까 그걸 꼭 보시고 이 사회통합위원회가 좌파통합위원회가 안 되도록 이 사람이 들어가면은 사회통합위원회가 되는 게 아니라 좌파통합위원회가 됩니다. 그래서 청와대 안에 이 이상한 세력의 교두보가 되지 않도록 이렇게 막아야 될 좋은 기회가 생겼어요. 이것을 관철시키는 게 바로 우리 김동길 선생님이 걱정하시는 우리의 희망을 만드는 것입니다. 우리의 희망은 누가 선물로 주는 게 아닙니다. 우리가 만들어야 됩니다. 우리가 만들기 위해서는 행동해서 만드는 것입니다. 희망을 만드는 것이지 선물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우리 희망을 우리가 한번 만들어 봅시다.